바디프로필 촬영이 끝난 지 52일이 지났다. 촬영이 끝난 후 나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은 맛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한다. 좋아하는 음식이 눈앞에 있는데 참아내야 하고 약속이나 회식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외식을 해야 하는 것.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바로 이런 상황들이었다. 평생 삼시세끼 클린한 식단만 먹을 순 없다고 생각한다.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은 참 많고 그 맛들로 인한 행복은 아주 커다랗다. 다이어트 후 변화된 나의 바디를 유지하고 싶은데 이 행복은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먹었으면 움직이고 더 먹었다면 더 움직이기로 했다. 행복하다. 블로그에 매일의 운동과 식단을 기록하고 있다. 되도록이면 아침, 점심은 클린한 식단으로 먹는다. 아침 식단을 준비하며 점심 도시락을 준비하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다. 직장인으로서 혼자 도시락을 먹는 것이 민망하고 유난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타인의 시선을 매번 의식하며 살 순 없다고 생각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니라면 나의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싶다. 다이어트 기간 중 아침, 점심 사이, 점심, 저녁 사이 고구마나 구운 계란 등 착한 간식을 꼬박꼬박 챙겨 먹었다. 지금도 여전히 간식은 꼭 먹지만 문제는 종류가 달라졌다는 것. 초콜릿, 빵, 과자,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바뀌었다. 그로 인해 나의 몸도 달라지고 있지만 먹음으로 인해 움직일 힘을 얻어 즐겁게 운동할 수 있게 되었다. 아침보다 저녁 시간에 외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녁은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는다.
주말 식단은 평일보다 더 자유롭게 먹고 있다. 몸 상태는 매일매일 확인하고 있다. 체중도 매일 측정한다. 약 2.5kg 증가했다. 촬영이 끝난 직후 체중이 늘면 걱정스러웠지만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다 보니 숫자는 숫자일 뿐 체중보다는 눈바디를 믿기로 했다. 촬영을 준비할 때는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공복 유산소, 유지어터가 되기 위해 하고 있다. 전날 과식을 했거나 저녁 메뉴가 과했을 때 30분 일찍 일어나 공복에 사이클을 타고 출근한다. 하루 30분 더 잔다고 해서 내 삶이 크게 달라지진 않지만 하루 30분 덜 자고 운동하면 분명 큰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 촬영을 준비할 때는 하루 계획했던 운동을 꼭 해내야 한다는 강박에 다른 일에 집중하지 못하곤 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고 즐겁게 운동하고 있다. 운동 패턴은 예전과 같다. 혼자 홈트로 준비한 촬영이었기 때문에 동작, 패턴은 JJ님과 심으뜸님 유튜브를 참고했다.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복근과 스트레칭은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하려고 노력한다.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 빈약한 힙은 2년을 목표로 하고 예쁘게 성장시키고 싶다. 운동 빈도, 횟수, 세트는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일주일에 하루 휴식 시간을 가지고 나머지 6일은 상체, 하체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고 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깨가 축 처지고 예쁘지 않았는데 밴드와 캐틀벨이 나의 상체 라인을 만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다.
나는 평생 하체 비만 콤플렉스를 가지고 살아왔다. 두꺼운 다리가 부끄러워 22살 때까지는 반바지를 입지 못했다. 밝은 톤의 바지를 입을 자신도 없었고 허리 사이즈에 맞춰 바지를 구입해보는 것이 소원이었다. 다이어트를 성공한 후 구입한 22 사이즈의 흰 바지. 촬영 이후에도 이 바지를 입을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긴 했지만 이 바지를 계속 입을 수 있는 바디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 삼기로 했다. 매일 밤 다이어리를 쓰며 하루를 마무리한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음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다. 다이어트 후 달라진 것은 몸뿐만은 아니었다. 입고 싶던 옷을 입을 수 있게 되니 자신감도 생기고 하루하루가 더 즐겁게 느껴졌다. 다이어트가 가져다준 지금의 내 모습, 포기하고 싶지 않다.